오는 칠월 삼십일 재보궐선거가 치러집니다. 재보궐선거를 앞두고 매주 선거 진행 상황을 여러분께 전해드릴 텐데요. 선거에 관한 궁금증 해결부터 생생한 현장까지 많이 기대해 주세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칠삼공 재보궐선거의 전반적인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선거는 이천십삼 년 시월 일일부터 올해 유월 삼십일까지 당선 무효, 퇴직, 사망 등으로 선거 실시 사유가 확정된 지역에서 치러집니다. 국회의원 선거구 열다섯 곳, 기초의회의원 선거구 한 곳 등 전국 열여섯 개 지역으로 역대 재보궐선거 사상 가장 큰 규모입니다. 선거구 지역을 자세하게 살펴볼까요? 먼저 국회의원 선거가 치러지는 지역은 서울 동작구 을, 경기 수원시 을, 수원시 병, 수원시 정, 평택시 을, 김포시, 충북 충주시, 대전 대덕구, 서산시 태안군, 광주 광산구 을, 순천시 곡성군, 나주시 화순군, 담양 함평, 영광 장성군, 울산 남구 을, 부산 해운대구 기장군 갑 선거구입니다. 기초의회의원 선거는 수원시 사선거구입니다. 칠월 칠일까지의 예비후보자 등록 현황을 살펴보면 국회의원 의석수 총 열다섯 석을 두고 백십오 명이 등록해 평균 칠 점 칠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 중입니다. 경쟁률이 가장 치열한 곳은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기장군 갑 지역으로 열두 명의 후보가 등록해 십이 대 일의 경쟁률을 보이고 있고요. 경기도 김포시 역시 십일 대 일의 경쟁률로 평균보다 높은 경쟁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 동작을 지역은 아홉 명이 예비후보자로 등록했습니다. 한편 전남 담양, 함평, 영광, 장성군 지역은 세 명이 등록해 가장 낮은 경쟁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수원시 사선거구에서 치러지는 기초의회의원 선거에는 칠월 칠일을 기준으로 예비후보자가 없습니다. 이미 지난 사월 일일부터 예비후보자 등록 신청이 시작되면서 선거 일정이 시작됐는데요. 칠월 팔일부터 십이일까지 선거인 명부 작성, 거소투표 신고 및 선거 공보 발송 신청이 있습니다.
선거인 명부는 관할구역의 주민등록 또는 국내 거소가 신고돼 있는 선거권자를 투표구별로 조사해 작성합니다. 영내 또는 함정 등에 근무하여 각 가정으로 배달되는 후보자의 선거 공보를 받아볼 수 없는 군인, 경찰 공무원은 관할 구시군 선거관리위원회에 우편 발송 또는 직접 제출해 접수하거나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에서 직접 입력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체에 중대한 장애가 있어 사전투표소나 투표소에 가서 투표할 수 없는 선거인 등은 거소투표 신고를 하고 자신이 머무는 곳에서 우편으로 투표할 수 있습니다. 후보자 등록은 칠월 십일과 십일일 이틀 동안 진행되는데요. 선거구 선거관리위원회에 후보자가 등록 신청서를 접수하면 서류 심사를 한 후 후보자 등록이 최종적으로 수리됩니다. 이후 선관위 홈페이지에서 각 후보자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후보자의 공식 선거운동은 십칠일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번 선거에서도 사전투표를 하실 수 있습니다. 칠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양일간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선거가 실시되는 지역 읍면동의 사전투표소에서 투표할 수 있는데요. 선거권자라면 누구나 별도의 신고 없이 신분증만 있으면 투표하실 수 있습니다. 칠월 삼십일은 투표 시간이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인 거 아세요? 육사 지방선거 투표 시간보다 투표하실 수 있는 시간이 두 시간이나 더 늘어났으니까요. 꼭 투표하시기 바랍니다. 신분증 지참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개표는 투표가 끝난 후에 바로 이뤄집니다. 이번에는 선거가 한 개여서 지난 지방선거 때보다 당선자가 누구인지 조금 더 빨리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칠삼공 재보궐선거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개략적으로 알려드렸는데요. 앞으로 다양한 소식과 정보로 상세한 선거관리 상황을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재보궐선거가 역대 최대 규모인 만큼 깨끗하고 공정하게 치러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다 함께 노력해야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